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. 저희는 서울경제신문의 기사들을 독자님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어, 최근 영국에서 좀 논란이 됐었죠. 스페인 패션 브랜드 자라의 광고 퇴출 소식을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저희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하고요. 네, 기자님, 그 영국 광고 표준기관 에이에스에이라고 하죠.
네네, 맞습니다. ASA.
여기서 자라 웹사이트란 앱에 실린 광고 이미지 두 건에 대해서 어, 게시 중단을 명령했다는 소식인데요. 이게 정확히 어떻게 된 일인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그 현지 언론들 보도를 종합해 보면요. ASA, 그러니까 영국의 독립적인 광고 규제 기관인데 여기서 문제의 광고들이 모델의 비정상적으로 마른 체형을 좀 부각했다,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.
아, 비정상적으로 마른 체형이요?
네, 그래서 해당 광고 이미지는 더 이상 쓰지 말아라, 이런 조치를 내린 거죠.
비정상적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면 그 광고 이미지가 구체적으로 좀 어땠는지 궁금한데요.
네, 그 에이에스에이가 지적한 이미지 중 하나는요. 모델이 쇄골이 아주 심하게 드러나는 그런 셔츠를 입고 있었고요.
아, 쇄골이요?
네, 그리고 또 다른 이미지는 짧은 드레스를 입은 모델이 다리에 그림자가 좀 강하게 지도록 포즈를 취해서요. 어, 실제보다 다리가 훨씬 더 가늘어 보이게 그렇게 연출된 사진이었어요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모델 자체가 마른 체형이다 이걸 넘어서 뭐 의상이나 포즈 아니면 조명 같은 걸로 일부러 지나치게 마른 모습을 더 강조했다 이렇게 봤다는 거군요.
바로 그 점입니다. 네. 에이에스에이는 모델 개인이 말랐다는 사실 자체보다는요. 이런 여러 가지 연출 요소들이 합쳐져서 전반적으로 이 지나친 마름을 부각하고 있다. 그리고 이게 사회적으로는 좀 무책임한 메시지를 줄 수 있다. 이렇게 본 거예요.
음, 무책임하다.
네, 그러니까 좀 건강하지 않은 신체 이미지를 막 조장할 수 있다. 이런 우려인 거죠.
그럼 이런 지적에 대해서 자라 쪽 반응은 어땠습니까? 뭐 바로 수용했나요?
네, 일단 자라는 ASA 결정 나오자마자 해당 이미지들을 웹사이트랑 앱에서 바로 내렸어요. 즉시 삭제했고요.
아, 빨리 조치했네요.
네, 그러면서도 이제 해명은 했는데 뭐 사진에 과도하게 보정 작업을 하거나 그런 건 없었다. 그리고 광고에 나온 모델들도 촬영 당시에 다 건강 상태 증명서를 제출했다. 이렇게 밝혔어요.
아, 건강증명서까지?
네, 그리고 또 뭐 이 광고에 대해서 고객들한테서 직접적으로 항의가 들어온 건 없었다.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고요.
그러면서도 앞으로는 좀 책임감 있는 컨텐츠 만들겠다. 이런 입장도 밝혔다고요?
맞습니다. 뭐 모델 선정부터 이미지 최종 선택까지 모든 과정에서 자기들 나름의 엄격한 내부 가이드라인을 따르고 있다. 이렇게 강조하면서요. 앞으로도 책임감 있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. 이런 좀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.
그런데 기자님, 이게 듣고 보니까 이런 마른 모델 논란이 자라만 그런 건 아니라고 하던데요?
네.
영국 안에서 좀 비슷한 사례들이 또 있었나요?
아, 네, 그게 중요해요.
이게 뭐 자라만 딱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
네네.
올해 영국에서는 다른 유명 브랜드들도 비슷한 이유로 광고가 금지된 사례가 이미 여러 건 있었어요.
아, 정말요? 어떤 브랜드들이요?
예를 들면 지난 칠월에는 마크스앤스펜서, M&S 있잖아요.
아, M&S. 네.
네, 거기 광고가 그랬고요. 또 올해 초에는 넥스트라는 브랜드의 스키니진 광고. 이것도 모델이 너무 말라 보인다 이런 지적받고 퇴출됐거든요.
그렇군요. 아니 뭐 마크스 앤 스펜서나 넥스트 같은 그런 큰 브랜드들도 같은 지적을 받았다니. 어, 이거 확실히 패션 광고에서 보여지는 그런 신체 이미지에 대한 사회적인 민감성이나 뭐랄까 규제 기준 같은 게 좀 높아지고 있다. 이렇게 봐야겠네요.
정확히 보셨어요. 네. 과거에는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나 하고 용인되었을 수도 있는 그런 표현들이 이제는 사회적으로 훨씬 더 엄격한 잣대로 평가받고 있다는 거죠.
음.
특히 이제 광고가 청소년들한테 미치는 영향 같은 걸 고려할 때 좀 비현실적이거나 건강하지 않아 보이는 그런 신체 이미지를 막 보여주는 것에 대한 경각심이 커지고 있다. 네, 이걸 보여주는 사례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지금까지 자라 광고 퇴출 논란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저희는 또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